글씨가 작아서 스마트폰 보기가 힘드셨나요? 이제 더 이상 눈 아프게 보지 마세요. 모르면 손해. 문자 크기 손가락 한 번으로 커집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우리 어르신들 중에 스마트폰 보실 때 아이고, 이 글씨가 왜 이렇게 작아 하신 분들 많으시죠? 사실 젊은 사람들도 작은 글씨 보면 눈이 아픈데 나이가 들면 시력이 예전 같지 않아서 더더욱 보기 힘들어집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글씨 크기, 즉 문자 크기를 키우는 방법을 아주 천천히 쉽게 알려드릴게요. 한 번만 배우시면 평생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왜 글씨 크기 조절이 중요한가요? 스마트폰을 쓰다 보면 문자, 카카오톡, 인터넷 뉴스, 심지어 은행 앱까지 글씨가 작아서 답답한 경우가 많습니다. 글씨가 작으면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중요한 내용을 놓치기도 하죠. 게다가 작고 복잡한 글씨를 자꾸 보게 되면 눈이 아프고 심하면 두통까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글씨 크기를 조금만 키우면 스마트폰이 훨씬 편안해지고 사용도 훨씬 쉬워진답니다. 문자 크기 키우는 방법, 안드로이드 기준. 먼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삼성, 갤럭시 폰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첫 번째 단계, 스마트폰 화면에서 설정을 누릅니다. 톱니까 바퀴처럼 생긴 아이콘이에요. 두 번째, 화면을 아래로 내리면 디스플레이 또는 화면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걸 눌러주세요. 세 번째, 글꼴 크기 또는 글씨 크기 조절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면 조절바가 나옵니다. 네 번째, 막대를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글씨가 커지고 왼쪽으로 움직이면 작아져요. 글씨 미리 보기가 나오니까 어르신 눈에 잘 보이는 크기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추가 팁! 가장 큰 글씨로 설정해도 작다고 느껴지신다면 같은 화면에 있는 화면 확대 기능도 함께 켜보세요. 이건 앱 안에서 보이는 버튼이나 문자가 더 커지도록 도와줘요. 문자 크기 키우는 방법, 아이폰 기준. 이번엔 아이폰 사용자분들을 위한 방법입니다. 아이폰은 설정이 조금 달라요. 첫 번째, 역시 설정을 누릅니다. 두 번째, 조금 내려보면 디스플레이 및 밝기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걸 눌러주세요. 세 번째, 그 안에 텍스트 크기라는 항목이 보이실 거예요. 이걸 누르면 막대기가 나와요. 네 번째, 막대를 오른쪽으로 쭉 밀면 글씨가 커지는 게 보일 겁니다. 그리고 좀 더 큰 글씨가 필요하다면 손쉬운 사용 더 큰 텍스트 메뉴에서 더 크게 조절할 수 있어요. 이걸 모르고 그냥 쓰셨던 분들은 오늘부터 정말 눈이 편해질 거예요. 어르신들께서 어머, 이건 진작 알았어야 했네 하실 정도로 글씨가 쏙쏙 보입니다. 실수하지 말아야 할 부분. 설정 후에도 저장을 꼭 눌러야 적용됩니다. 설정만 하고 빠져나오면 반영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너무 큰 글씨는 화면이 잘려 보일 수 있으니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중간에서 큼직한 크기가 좋아요. 또한 누군가 스마트폰을 바꿔드리거나 초기화한 경우 글씨 크기 설정이 초기화될 수 있으니 이 영상은 저장해 두셨다가 다시 참고하시면 좋습니다.